안녕하세요, 여러분. 저희는 경운대학교 학생홍보대사 울림의 전장훈,
유소영입니다.
네, 저희가 오늘 함께 알아볼 학과는요, 상담복지학과인데요. 저희 뒤에 보이시는 이 건물이 바로 상담복지학과가 사용하고 있는 11호관 건물입니다. 그럼 바로 알아보도록 할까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상담복지학과 교수님을 모시고 상담복지학과에 대한 인터뷰를 진행해보자 합니다. 교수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영상을 보고 계신 친구분들한테 간단하게 교수님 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저는 경운대학교 상담복지학과 한성민 교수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그럼 교수님 다음으로 간단하게 학과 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저희 상담복지학과는 신사고형 사회복지사 그리고 실무형 상담 전문가를 양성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 학과는 3트랙으로 운영이 되고 있는데요. 청소년 상담사, 청소년 지도사, 그리고 사회복지사 이렇게 세 가지 트랙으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그럼 현장 실습 같은 경우는 어떤 식으로 이루어지나요?
네, 현장 실습은 학생들이 학예 동계 방학 기간에 6주 동안 본인이 희망하고자 하는 실습 기간에 의뢰를 해서 6주간 실습을 마칩니다. 그러면 학생들은 이제 자격증 취득을 위한 실습을 또 이룰 수 있고요. 그리고 향후 이제 취업 기회도 가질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럼 그 다양한 자격증에는 어떤 자격증이 있을까요?
네, 저희 상담복지학과를 졸업하게 되면 사회복지사 자격증, 청소년 지도사 자격증, 그리고 청소년 상담사 자격증을 취득할 수 있습니다. 졸업과 동시에 이제 세 개의 자격증을 딸 수 있기 때문에 다른 학과보다 더 다양한 자격증을 취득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러면 이 자격증과 현장 실습이 끝난 다음에 이게 재학생들이 졸업하면서 그러면 취업 방향은 어느 쪽으로 되는지 한번 여쭤봐도 될까요?
네, 다양한 실습 기관을 학생들이 평소에 접하지 못한 기관에 의뢰를 해서 6주간 실습을 하기 때문에 본인이 이제 충분히 그 기관의 특성을 경험해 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학생이 졸업 이후에도 본인의 취업 정보의 획득에 용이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6주간의 실습은 매우 중요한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네, 정말 재학생분들에게 정말 다양한 경험들이 있는 것 같아서 저는 되게 감명 깊게 들었던 것 같습니다. 그럼 혹시 마지막으로 이 영상을 시청하고 계신 친구들에게 한마디 해주실 수 있을까요?
네, 수험생 여러분, 상담심리 그리고 사회복지 그리고 청소년 관련된 진로를 희망하는 분들은 저희 상담복지학과로 오시길 바랍니다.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그럼 다 같이 한번 인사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하나, 둘, 셋. 안녕. 네, 다음으로는 상담복지학과의 재학생을 모시고 인터뷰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간단하게 본인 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경운대학교 상담복지학과에 재학 중인 3학년 이유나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재학생 인터뷰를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유나 학생, 경운대학교의 상담복지학과를 선택하신 이유가 따로 있으실 것 같은데 그 이유 한번 말씀해 주세요.
제 꿈이 청소년 상담사이기 때문에 상담과 관련된 학과를 찾다가 경운대학교 상담복지학과에 지원하게 되었고, 청소년들의 희망과 행복을 전해주기 위해 이 학과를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그럼 혹시 제가 앞에서 교수님과 인터뷰할 때 경운대학교 상담복지학과만의 장점들을 되게 많이 듣고 왔는데요. 재학생 입장에서는 경운대학교 상담복지학과만의 장점이 어떤 게 있을까요?
저희는 선후배 동기들 사이가 돈독하고 단합력이 좋으며 교수님들과의 소통이 원활하다는 것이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
그럼 다음으로 제가 궁금한 점 한 가지 여쭤봐도 될까요? 제가 듣기에는 경운대학교 상담복지학과에는 되게 오래전부터 이어져 온 동아리가 있다고 들었는데 그 동아리에 대해서 잠깐만 소개해 주세요.
네, 저희 따뜻한 봉사 동아리 따봉은 대구 경북 지역의 지역사회, 아동 청소년 기관 등 다양한 분야에서 활동하고 있습니다. 부회장과 함께 발대식, 해단식, 친목 도모 등 다양하게 직접 기획하고 활동하고 있습니다. 학생분들에게 봉사 공지를 쉽게 접할 수 있도록 노력하는 따봉이 되겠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이 영상을 시청하고 계신 친구분들에게 말씀 한마디 부탁드릴게요.
상담복지학과에 관심 있는 학생분들 학교에서 만나요. 따봉!
네, 영상 잘 보셨나요? 저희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이것 외에도 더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 바로 이곳 저희 경운대학교 카카오톡으로 문의 주시면 저희가 친절히 답변해드리겠습니다. 그럼 저희는 이만 인사드릴게요. 안녕!
안녕.